싸움은 하수인들이 하겠지만 저들에겐 뛰어난 지휘관이 필요합니다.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 일곱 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. 준비되셨나요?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? 이 영웅은 처음엔 좀 굼뜨지만 나중엔 앞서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아, 정말 오랜만이에요. 그동안 보고 싶었어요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둡죠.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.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. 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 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 좋은 전략이군요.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. 좋습니다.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. 좋습니다. 제대로 해보자고요. 좋습니다. 이제 더 강력한 하수인들을 데려올 수 있겠군요. 아주 좋습니다. 잔악무도가 달라란에 있는 제 선술집을 점령한 후에 여기저기 떠돌고 있습죠. 탐험가 연맹분들은 만나보셨나요? 아주 친절한 분들이에요. 모자도 멋지고요. 예전엔 잔악무도에게도 장사를 한 적이 있어요. 아주 고약한 사람들이지만 씀씀이는 좋더라고요. 저번에 어떤 죽음의 기사에게 음료를 대접했는데 아 글쎄 손을 대시자마자 음료가 얼어붙더라니까요. 분명 당신이라면 해낼 수 있을 거예요. 이 하수인들을 다 어떻게 데려오냐고요? 답은 간단합니다. 바로 먹거리죠. 바닥이 좀 너저분한 건 이해해 주시죠. 이 하수인들이 영칠칠찮다 보니 온갖 강력한 하수인들이 다 모일 겁니다. 제가 매콤한 프레첼 겨자를 준비했거든요. 고민이 좀 되시겠군요. 골드는 신중하게 쓰세요. 하지만 쓰긴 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. 열심히신 모습이 참 보기 좋군요. 전략이 점점 완성되고 있군요. 괜찮게 흘러가고 있군요. 건투를 빌게요. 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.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 이대로 계속 가시죠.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. 아직 포기하긴 일러요. 이 정도는 뒤집을 수 있어요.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소질이 있으시군요. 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돌아오셨군요.
밖은 좀 어떤가요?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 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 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. 전장이 열렸습니다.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전장이 열렸습니다요. 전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한 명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. 여기선 전투에 대비해 새로운 하수인들을 고용할 수 있습죠. 잘 골라보세요. 이제 저 녀석을 한번 써보죠. 전투를 시작해보죠. 당신의 하수인들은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스스로 공격할 거예요. 선술집을 강화하면 더 강력한 하수인들을 고용할 수 있습죠. 이쯤에서 선술집을 강화하시죠. 상대보다 뒤처지면 안 되니까요. 낙심하진 마세요. 여덟 명 중에 승자는 한 명뿐이니까요. 다시 시도해보시죠. 바로 그겁니다. 아주 잘하셨어요.